우리가 보고 있는 세상은 이제 보이는 세상이 있지만 이 보이는 세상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의해서 움직여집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 그 행하기 전에 먼저 마음과 생각에서 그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있는 이런 예배당이 이렇게 세워지게 될 때 먼저 예배당이 세워지기 전에 누군가의 마음속에 그 예배당이 그려지게 되는 거죠. 그 그려지는 그 그림에 따라서 이 예배당이 실제로 진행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모든 세상의 그 진리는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서 보이는 것이 결정이 됩니다. 그 보이지 않는 그 일이 단순히 이러한 건물을 짓거나 또 물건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세계, 즉 모든 인류의 역사가 영적인 역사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읽으신 이 본문의 내용은 그 하늘에서, 그 영적인 세계에서 전쟁이 일어났고 그 전쟁에서 그리스도가 완벽하게 승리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완벽한 승리가 이제 인류 역사 속에 집행되고 실행되게 된다. 이 선포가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읽으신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진리를 깨닫게 됐을 때 우리에게 있는 그 마귀 사단이 또 귀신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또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흔들어 놓는 일에 크게 좌우되지 않고 오히려 이제 교회와 성도들은 마귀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그 근거를 갖게 됩니다. 그것은 영적 승리에 대한 분명한 근거인데 그 근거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이 현실의 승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걸 저는 믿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마귀를 이기는 방법, 마귀는 지금도 거짓의 아비로 반역의 아비로 수많은 사람들을 꾀고 또 유혹해서 그들이 이 땅에 온 삶의 이유와 목적을 제대로 실현하지 못하도록 하고 또 스스로 인생을 허망하게 만들어 패배자인 것처럼 의미와 가치가 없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데, 여러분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마귀와 사탄과 귀신을 이기는 방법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붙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 한번 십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한이 선포를 들었습니다. 하늘에서 어, 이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는 어떤 결과에 대한 이제 선포입니다. 그 결과는 이제 아주 명확했습니다. 하늘에서 선포가, 음성이 들렸는데 이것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능력, 나라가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이제 이루어지게 됐다라는 얘기고, 또 하나는 그 형제를 참소하던 자, 즉 마귀죠. 계속해서 죄값을 치러야 된다고 말하던, 고소하고 참소하던 그 밤낮 하나님 앞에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라는 선포입니다. 이 얘기는 쫓겨났다는 말은 패배했다는 말이고, 나타났다는 말은 승리했다는 말인 거죠. 그래서 요한이 그 선포를 들은 거예요. 어? 하늘 전쟁이 끝났다. 이 하늘 전쟁은 이 며칠 전에 우리가 봤습니다. 미카엘과 그리고 사탄이 싸웠던 전쟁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와 어, 이제 마귀가 싸운 것도 아니고 천사장이었던 미카엘과 그리고 타락한 마귀가 싸웠는데 그것조차도 마귀가 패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그리스도는 언감생심 이제 <laughs> 이길 수 없는 거예요. 이제는 그리스도의 승리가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천사장들 사이에서의 전쟁도 사탄이 완전히 패배하게 됐다는 거죠. 자, 이 승리는 뭘 말하는 걸까요? 이제 그리스도의 승리가 천사와 천사 사이에서의 승리로 이어졌고 미카엘의 승리로 이어졌고, 그 미카엘 천사의 승리는 성도의 승리로 이어지고 있다는 선포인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승리가 여러분의 승리인 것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금 마귀와 사단이 있지만 떨지 않고 가는 이유는 마귀와 사단이 우리 발꿈치를 물어뜯어도 아프기는 하지만 치명상은 아닙니다. 마귀와 사단이 성도를 흔들어 놓고 유혹해도 여러분, 그때는 아프고 괴롭지만 떨쳐내면 되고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승리가 그리스도와 사단의 전쟁에서의 승리가 될 뿐만 아니라 여자의 아들, 그 여인 여자의 후손과 그리고 뱀의 후손의 싸움에서의 승리뿐만 아니라 미카엘, 그 주님을 온전히 섬기고 있는 천사장과 그리고 주님을 반역했던 이 루시퍼라는 이 천사들 마귀의 싸움에서도 미카엘이 승리하게 했다는 거예요. 자, 이 하늘에서의 전쟁은 이제는 땅에서 성도, 교회와 그리고 사단의 전쟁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될 건지를 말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교회의 승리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구원을 선포한 겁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이고 그 구원은 능력이 있고 그리고 그의 나라가 나타났고 그것을 이루게 된 건 그리스도의 권세로 말미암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권세로 말미암아 구원이 일어났고 마귀가 쫓겨나 패배하게 된 것을 여러분 믿기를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권세가 이제 성도들에게도 나타나고 교회도 나타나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그러셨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권세가, 그 교회의 권세가 네 위에 세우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교회가 어려운 것 같고 뭐 다음 세대 보면은 지금 어제도 우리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참 감사하게도 전도가 계속되고 이 중고등학교 아이들이 어제는 교복을 다 입고 이제는 얘네들이 자기네 다니는 학교, 선린중학교, 고등학교, 뭐 용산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자기 학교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기도회하고 모임 갖고 참 얼마나 귀한 애들인지 모릅니다. 이렇게 귀한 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다 끝난 것 같아도 주님의 자손들, 주님의 귀한 아이들은 지금도 잘 자라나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귀와 사단을 이기는 용사들입니다. 교회가 지는 것 같아도 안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이깁니다. 마귀와 사단이 거짓말로 모함하고 계속 흔들어 놓고 어렵지만 절대 못 이깁니다. 그리스도의 승리는 천사장의 승리이며 성도들의 승리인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 승리는 바로 어린 양을 중심으로 일어난 승리입니다. 그것은 바로 마귀 사단이 이길 수 있게 하는, 가장 사람들을 꿰고 계속 사람들을 두렵게 만드는 그 자신의 삶에 대한 그, 그, 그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불안한 마음인 거죠. 그것을 마귀가 가지고 들어왔는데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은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불안할 필요도 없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어린 양, 바로 이 어린 양이 모든 죄값을, 모든 삶의 부족함을 채우셨고 치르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좀 더 십일, 십일 절의 말씀도 좀 보겠습니다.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또 우리 형제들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들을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되죠. 그 밤낮 형제를 참소하던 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마귀가 밤낮 참소, 그 죄값을 치르라는 거죠. 어 이제 어, 우리 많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또 마귀가 계속해서 우리 성도들을 이렇게 흔들어 놓고 교회를 서로 간에 이간질하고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죄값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 재밌게도 의인은 별로 안 보이고 죄가 잘 보입니다. 그래서 계속 죄를 지적하고 어, 왜 이렇게 해? 아, 왜 이렇게 하지? 뭐, 뭐가 저렇지? 그러면서 잘못하고 그리고 실수하고 그 범죄한 것이 늘 성도들과 사람들 입에 오르내립니다. 잘한 건 별로 얘기를 안 합니다. 그게 마귀가 정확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건건 지적합니다. 그건 선지자가 아니라 여러분, 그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어제도 여러분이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들에게 우리는 인간의 본성과 본능을 갖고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도 모르게 실수를 하고 실언을 하고 그런 연약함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심각한 잘못을 저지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마귀는 아주 명확하게 참소합니다. 그게 뭐냐? 그게 교회냐? 그게 성도냐? 그게 주의 종이냐? 이렇게 참소를 합니다. 그럼 여러분, 그 얘기를 듣자마자 하는 사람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일하고 싶은 생각이 딱 떨어지고 전도도 못하겠고 오금이 저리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들에게 우리 마음속에 깨달아야 될 것은 어린 양의 피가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죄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사단이 밤낮 참소하고 고소를 해도 더 이상 그 모든 참소는 영향력이 없습니다. 해당되지 않습니다. 요즘 쓰는 말로 각합니다. 죄값을 치렀는데 뭘 고소를 하냐. 이 죄값에 대한 고소를 얘기를 하지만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그 죄값이 치러졌다. 그러므로 너의 참소는 각하인 것이요, 해당될 수 없다. 함수관계가 형성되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십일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성도가 마지막 시대 때 승리하게 되는 그 방법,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어린 양의 피가 성도들을 승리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마귀는 계속 참소하거든요. 네가 잘한 것도 있지만 네가 지은 죄가 있을 거 아니냐. 이제 너는 곧 죽을 거다. 그 죄값을 치러야 되지 않겠냐? 그때 여러분 믿음이 흔들리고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때 여러분, 그때 여러분이 명확하게 말해야 된다. 죄값은 치렀다. 그리스도가 내 죄값은 치렀다. 나는 이제 죄값을 치르는 삶이 아니라 나는 새로운 자로서 남은 생애를 주님을 위해 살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들을 성도되게 만드는 방법이라는 걸 깨닫길 축복합니다. 아직도 죄값 타령하고 있으면 그 사람이 지은 죄가 얼만데, 이게 정확히 사단이 쓰는 방법입니다. 이런 말이 오가는 교회는 망합니다. 이런 말을 오가게 하는 사람은, 그 성도는 아무 열매를 거두지 못합니다. 그 정확합니다. 전도도 안 되고요, 양육도 못하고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계속 참소만 합니다. 죄만 지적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인생을 낭비하게 합니다. 성도 여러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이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을 방법은, 여러분 이 죄값 이거 치료되지 않냐라고 말할 때 여러분 반드시 말해야 됩니다. 내 죄값도 그리스도가 치렀고 그의 죄값도 어린 양이 치르셨다. 그러므로 죄값을 더 이상 낼 필요가 없다. 나는 구원 받았다. 나는 내가 남은 생에 해야 될 일은 이제 주님이 기뻐하는 일만 하며 살 것이다. 사단아 물러가라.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것이 승리의 방법입니다. 만약에 저한테 마귀가 계속 네가 담임 목사가 돼서 그따위로 사고방식을 가져서 어떻게 되겠냐, 네가 담임 목사가 돼서 이렇게 잘못한 모습, 실수한 모습 네가 그거 그냥 둘 거냐라고 말하면 그 다음부터 담임 목사지 못합니다. 오금이 저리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죄책감과 수치심이 밀려옵니다. 그러면 저 구석탱이에 앉아서 울기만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뻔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어린 양으로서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 죄값을 주님 앞에 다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내가 할 일을 감당하면 될 일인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면 여러분 평온과 자유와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그 어린 양의 피고, 두 번째 뭡니까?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입니다. 성도들이 증언하는 말씀이 뭡니까? 성경입니다. 여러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성경입니다. 성경이 여러분을 이기게 합니다. 그럴 때 마귀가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하냐 그랬을 때 근거가 여기 있다. 이게 증거다.
여러분, 이 말씀의 기록을 믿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왜 우리가 계약서 씁니까? 왜 우리가 등기부, 왜, 왜 등기를 합니까? 사람들이 이 집 누구 거야? 내 거야. 그러면 뭘로? 여기 있다 등기 권리증. 여기 있다 계약서. 그러면서 싸움에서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구원받았다는 근거가 여러분의 경험입니까? 느낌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의 느낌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가 죄값을 치렀다는 근거는, 구원받았다는 근거는 여러분의 느낌이 아니라 여러분 계약서보다 더 명확하고 등기권리증보다 더 명확한 성경 말씀이, 이 말씀이 우리를 이기게 합니다. 니까짓 게 어떻게 천국 가냐? 간다. 그 짓을 하고도 아니 간다. 그 짓을 하고도 죄값 치렀다. 난 그걸 믿는다. 성경에 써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들이 이기는 승리의 방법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이 이 어린 양을, 이거 이 놀라운 구원자를 믿으시고 또 그 어린 양이 나의 모든 완벽한 구원을 이뤘다는 이 증서인 성경, 이것으로 마귀를 이기면 여러분, 마귀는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을 계속 유혹했던 마귀가 어떻게 유혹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한 다음에 금식산에서 여러분 사십 일 금식한 다음에 마귀가 와서 계속 시험하고 유혹합니다. 그때 마귀가 했던 게 뭡니까? 비스무리한 성경을 비스무리하게 해서 성경을 교묘하게 조작해서, 그 조작입니다. 성경을 확대한 게 아니라 조작했습니다. <laughs> 성경을 조작을 해서 예수님을 막 시험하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떻게 이기시죠? 정확한 성경으로 이기신 겁니다. 마귀는 성경으로, 불명확한 성경으로 계속 참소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명확한 성경으로 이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점 일획이 중요합니다. 성경이 정확하게 봐야 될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이기는 걸 믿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뭘로 이길까요? 여기 써 있습니다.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승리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순교정신, 일사각오입니다. 이 진리를 믿고 목숨을 던지면서 일했을 때, 목숨을 던지며 살았을 때 여러분, 그들은 마귀를 이길 수 있게 됐다고 말합니다. 우리 시티미션교회 들어올 때 순교비가 있습니다. 여러분, 귀한 순교비가 있는 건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을 어떻게 할 겁니까? 순교비 볼 때마다 아, 누가 죽었구나가 아닙니다. 아, 이제 내 차례구나.
내가 이제 목숨을 걸고 믿어야 되는 거구나. 이 순교 정신이 시티미션교회에 흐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마지막 시대에 승리하는 성도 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 이 세 가지로 마귀를 이긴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목숨 걸면 마귀 떠납니다. 성경 들이밀면 마귀 떠납니다. 여러분, 거기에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마귀 떠납니다. 이제 마지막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요? 기뻐하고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십이 절을 보십시다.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마귀는 화가 났습니다. 이제 독이 찰 대로 찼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도들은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세상은 참 이중구조입니다. 마귀는 독이 찰 대로 머리 끝까지 차서 끝도 없이 성도들을 다 유혹하고 시험하고 무너뜨릴 겁니다. 마치 이 세상은 전쟁터고 재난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요한계시록 하고 있는데 그냥 온 여의도에 백칠십 배에 가까운 곳이 다 불타버리고, 여러분 지진이, 여러분 태국엔 지진이 한 번도 안 일어나서 그렇게 다 피해가 큰 겁니다. 지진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는 나라가 지진이 일어나서 수천 명이 죽습니다. 지금 만 명 가까운 사람이 죽었을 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지금 계속해서 벌어지는 전쟁터입니다. 화가 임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속에서도 성도는 이 어둠의 이 전쟁터와 같고 어둠의 권세로 인하여 벌어지는 수많은 다툼과 전쟁 속에서도 여러분 주님을, 주님의 구원을 믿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들인 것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향하여 기뻐하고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하여 애통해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영혼을 살리는 일과 또 감당해야 될 일들을 우리가 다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